오늘은 과일나무, 사과, 호두, 앵두 등을 비롯해서 13가지 유실수에 대한 전지전정 시기를 자세하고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지전정하면 크게 동계 또는 하계로 이렇게 구분을 해서 하고 있는데요. 유실수별로 어떤 나무의 특성과 과실의 결실 시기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 전지전정, 불필요한 가지를 제거해주는 나무를 자르는 전지, 수형, 개화, 결실 등의 목적에 부합하게 나무를 자르는데 의미가 있는 전정. 그런데 말입니다. 전지 전정에도 여름에 나무가 빽빽하게 들어찬 것처럼 복잡하고 종류가 상당합니다. 수형을 잡아주는 정지전정, 기부를 잘라주는 솎음전정, 불필요한 가지를 잘라내는 절단전정, 세 가지를 받기 위해 가지의 중간을 잘라주는 자름전정, 그리고 또 있죠. 강전정, 약전정. 여기까지 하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죠? 우리말 네자에 다 포함되어 있는 가지치기, 약간씩 차이가 있다는데 그 차이를 사과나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사과나무 겨울 전정 시기는 12월부터 2월 하순까지, 설 전후 발화 전까지 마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여름 전정 시기는 6월에서 9월 시기에 새로운 가지, 불필요한 가지 성장을 억제해주면 결과적으로 좋은 열매를 수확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배나무는 겨울 전정 시기가 늦은 겨울 음력 12월과 여름 전정, 하기 전정은 6월 중순부터 7월 중순. 자두나무 겨울 전정 시기는 1월부터 2월까지 해주고 너무 추운 날은 가급적 피해서 전정을 하고, 여름 전정은 6월에서 7월에 하고 있습니다. 복숭아나무는 겨울 전정과 가을 전정을 하고 있는데, 겨울에는 1, 2월에 해주고 가을 전정은 9월 상순에서 중순에 해주면 좋다고 합니다. 호두나무는 별도로 전지전정을 하고 있지는 않는데요. 오래되면 나무가 너무 비대하게 커지기 때문에 관리 차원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호두나무는 수액이 많이 흐르기 때문에 수액이 적은 1월에 전지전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추나무입니다. 대추나무는 겨울전정을 12월부터 2월 사이에 해주고, 여름전정은 6월에서 7월 사이에 해주고 있습니다. 감나무는 우리는 감을 딸 때 전지로 따기 때문에 별도로 감나무 전지를 하고 있지는 않는데 12월에서 2월 사이에 한다고 합니다. 우리 앵두나무는 겨울은 12월과 2월 사이에 한 차례 해주고, 또 7월과 8월에 잔가지, 불필요한 가지 정리를 해주면서 채광을 확보해서 일조량을 늘려주고 통풍이 잘 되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모과나무 전정은 2, 3월에 해주고, 스트레스의 원인, 강한 전정을 피해서 수액 손실을 줄여주면 봄 성장과 꽃 열매 형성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매실나무는 동계전정은 12월에서 2월 사이에 해주고 수형을 잡고 크기를 조절해주고 추운 날씨 스트레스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6월에서 7월 사이 통풍이 잘 되고 일조량을 늘려주면 좋습니다. 밤나무는 12월부터 3월 사이에 전정을 하는데 한 번에 너무 과하게 자르기보다는 최소한의 전정을 하고, 밤나무가 너무 커도 관리하는 데 있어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살구나무는 1월과 2월에 동계전정을 하고 6월과 7월에 여름전정을 합니다. 살구나무는 너무 비대하게 키우기보다는 텃밭에 맞게끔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포도나무는 12월부터 2월까지 전년도에 나왔던 가지 다 정리해주고 봄부터 여름까지 열매 달 가지 남겨두고 새순 나오는 거 정리해주면 끝. 자, 오늘 이렇게 사과나무부터 포도나무까지 전지전정과 그 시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목적은 채광, 일조량을 늘려주고 통풍의 트래픽을 증가시켜주게 되면 생태 환경이 좋아져서 생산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가지치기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